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또 새로운 시리즈가 시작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지표들과 기록들을 살펴보다가 어? 이거 실화야? 라고 생각하면서 찾아봤던 기록이 있습니다. 득점권 타율 그리고 득점권 OPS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기에 아, 우리 선수들은 찬스에 너무 약해. 중요한 순간에 못 쳐줘. 득점권 타율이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정말 놀랍게도 현재 리그 득점권 OPS 그리고 타율 1위가 바로 우리 한화 이글스입니다. 득점권 OPS가 0.903이니까 정말 웬만한 슈퍼스타들이 기록하는 OPS급의 득점권 OPS를 우리 팀이 기록을 하고 있다. 물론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허수가 많습니다. 2위는 기아 타이거즈, 3위는 SSG, 타격이 좋은 팀들이 다 이 위치에 포진이 되어 있는데 생뚱맞게도 한화 이글스가 1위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문제가 뭐냐? 득점권 타율은 지금 높은 것이 팩트입니다. 득점권이 오면 선수들이 그 찬스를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7연승 기간 중에 쌓아놨던 스탯들도 있겠지만 이후에도 득점권 상황이 오면 그래도 꾸역꾸역 점수를 내는 모습은 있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문제가 뭐냐? 득점권 자체가 적습니다. 득점권 창출 기회, 그러니까 득점권이라는 상황 자체가 한화 이글스는 지금 8위에 랭크가 돼 있는데 1위인 KT, 2위인 LG 트윈스, 3위인 삼성 라이온즈랑 비교를 해보면 전체 100회 이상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팀보다 타율이나 OPS로 따지면 1, 2% 더 득점 그 상황에서 안타를 쳐낼 확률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나지 않는 이유는 득점권 상황이 100회 이상이 적기 때문에 그 중에 100번 중에 한두 번 더 안타를 친다고 해서 몇 점이 더 나겠냐는 거죠. 중요한 것은 타자들이 많이 출루를 하고 득점권 상황이 많이 꾸려져야 되는 것인데 그 부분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득점권 OPS뿐만이 아니라 득점권 타율 자체도 한화 이글스가 1위인데도 불구하고 득점권 상황 자체가 오지가 않기 때문에 점수를 내지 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결국은 같은 결과로 귀결이 되죠. 잘 못 치고 있다. 너무 못 치고 있다. 더럽게 못 치고 있다라는 것인데 과연 그렇다면 어떤 반등의 요소가 있을까? 답은 뻔합니다. 페라자, 노시환, 채은성, 안치홍.
이 선수들이 기대하고 있는 이 선수들이 잘 해줘야 되고 범타로 물러나지 않아야 되고 끈질긴 모습 보여줘야 되고 ABS와 싸우지 않아야 됩니다. 당장 오늘부터라도 말이죠. 지금 뭐 코칭 스태프 이야기를 저 또한 많이 하고 있고 많은 팬분들이 많이 하고 계시지만 정작 중요한 건 타자들이 루상에 지금 나가지 못하고 있고 기대했던 선수들이 너무나 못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당장 오늘부터라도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투수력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부분도 굉장히 재밌어요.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선발 투수들이 경기에서 너무 빨리 무너져서 경기를 그르치는 날이 너무 많다. 그런데 놀랍게도 선발 투수 ERA 전체 리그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산체스 선수가 잘 던져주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황준서 선수가 정말 잘해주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야구만 보는 우리 팬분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한화이글스의 경기를 보면 아, 선발 투수들이 페냐가 왜 이렇게 볼질을 하지? 류현진 선수 왜 예년 같지 않지? 문동주 왜 이렇게 난타당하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한화이글스 경기만 보기 때문이에요. 다른 팀 경기를 다 둘러보면 선발이 제대로 돌아가는 팀이 사실상 리그에 없습니다. 즉 뭐냐면 지금 우리 팀의 선발진을 가지고도 충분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불펜의 역할도 있겠고 타선의 극심한 부진이 이유가 되기도 하겠죠. 한화이글스의 선발진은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기록으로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좋은 선발진을 잘 활용을 해야죠. 이상한 뭐 산체스 선수를 5회만 쓰고 6회엔 올리지 않는다라든지 이렇게 좋은 선발진을 잘 활용하지 못한다면 팀이 좋은 성적으로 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불펜 평균 자책점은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실 거예요. 최악일 것이다. 가장 안 좋을 것이다. 그렇지만도 않아요. 지금 불펜 평균 자책점은 7위입니다. 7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1위인 기아 타이거즈와 비교를 해봐도 사실 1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즉 우리가 이제 7위인데 꼴등인 KT 위즈와의 평균 자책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는 것을 생각하면 불펜 역시나 우리 팀 경기만 봤을 때는 아, 불펜 정말 못 봐주겠네라고 이야기를 하시지만 실상 기록으로 놓고 보면 다른 팀도 불펜에 누수가 없는 팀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불펜이 강해 보이는 삼성 라이온즈도 기아 타이거즈조차 3점대 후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그렇다라는 이야기는 잘 꿰어야 됩니다. 이 불펜 투수들을 잘 조합을 하고 조립을 하는 게 코칭 스태프의 역할입니다. 또 감독 이야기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 투수 교체라는 건 감독의 권한이기 때문에, 그리고 투수 코치의 권한이기 때문에 코칭 스태프가 이 부분을 잘 조립을 해서 좋은 역할들, 좋은 성적들을 이끌어내야겠죠. 한화이글스는 지금 사실 누구 탓을 할 것이 없습니다. 타선도 부진하고 불펜도 역할을 못 해주고 있고, 우리가 믿어 의심치 않던 류현진 선수, 문동주 선수, 페냐 선수 같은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부진한 것이 사실입니다. 최원호 감독 실망스러운 건 마찬가지고요. 타격 코치, 투수 코치 누구나 너나 할 것 없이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아직 시즌 많이 남아 있습니다. 포기할 단계 아니고요. 지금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가 시리즈가 앞두고 있는데, 두산 베어스 지금 알칸타라 선수가 말소가 되어서 이번 주에 나오지 못합니다. 그리고 브랜든 선수도 일요일 경기 등판이 확실치 않은 상황이고요. 지금 어떤 투수가 올라오든지 공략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적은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해내야 됩니다. 이건 기회거든요. 어떻게 보면 운이 우리 쪽으로 찾아온 거예요. 이 기회조차 잡지 못하면 정말로 올라갈 자격이 없는 팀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주말 3연전 응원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 다시 반등하길 기원하고요. 다 같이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